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공식을 가지고 아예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뭐냐면 가주어 구문입니다. 가주어. 이건 너무 중요해요. 얘는 진짜 어느 학교를 막론하고 진짜 서술형에서 단골입니다. 우리가 지금 유닛 2, 3 하면서 조금 이제 의아해 했던 거는 분명히 오늘 명사구를 배울 때 to부정사가 있었는데 to부정사가 오늘 주어로 한 번도 안 나왔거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이렇게 to부정사가 주어로 쓰이는 경우에 to부정사가 이제 주어로 쓰이는 경우에 실제로 이런 모양으로는 많이 안 쓰여요. 그리고 또 혹시 약간 눈치챘으려나 모르겠는데 요 that절 뒤에 동사 나오는 형태 이렇게도 많이 안 쓰여요. 그러니까 못 쓰이는 게 아니라 좀 빈도 자체가 적어. 근데 나오긴 나와. 분명히. 문제 풀다 보면은 저런 것도 등장을 하는데 다른 것들에 비해서 등장이 적게 되기 때문에 아마 이 책에서는 그거를 편집을 이런 식으로 한 걸 거야. 그러면 그래서 이제 요 가주어에서 얘네들을 집중적으로 다루는 거거든. 자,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주어 자체가 이렇게 길어버리니까 어떻게? 얘를 가주어 it으로 바꾸고 얘를 뒤로 보낸다. 이런 논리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냥 어차피 여러분들 그 정도는 그러니까 가주어가 만들어지는 원리는 알고 있을 거고 설사 모른다 하더라도 지금 선생님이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다시 알면 되기 때문에 그냥 한 방에 제가 그냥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좀 적어놓고 설명을 해드릴게. 자, 이렇게 먼저 적어놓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잠깐 스톱하고 적으세요. 아니다, 스톱 안 하고 적어도 되겠다. 네. 저게 공식입니다. 그냥 외우시면 돼요. 네. 수학 공식 외우듯이 외우시면 돼요. 원리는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원래 지금 봐봐. 명칭을 좀 제가 정리해 드릴게. 요게 진주어야. 원래 있었던 주어. 근데 얘가 원래 요 it이 있던 자리에 있던 건데 이게 길어서 어떻게 뒤로 보내버리고 그 자리에는 이렇게 가짜 주어 it을 썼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요 얘기 잠깐 해볼게. 요 for 플러스 목적격 있지? 우리는 이걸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해주냐면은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뭐라고요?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지금 제가 여기서 의미상의 주어 얘기를 또 해버리면은 시간이 좀 더 이렇게 오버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미 제가 학생들이 질문을 많이 해서 이걸 동영상으로 제가 찍어 놨거든. 그래서 요거를 링크를 걸어둘게. 됐죠? 요거는 그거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 숙제로 추가가 될 거예요. 네. 자, 그럼 이제 봐봐. 해석 자체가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배웠을 거야. 이런 모양으로 이제 만들어지는데 중학교 때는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하라고 배웠을 거냐면은 얘를 먼저 해석하고 여기를 나중에 해석해라 라고 배웠을 거야, 분명히. 선생님도 예전에 중학교 애들 수업할 때는 그렇게 가르쳐 줬었고. 근데 그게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요게 고등학교 와서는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게 뭐냐면 선생님이 이제 고등학교 독해에서 가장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석하다 보면은 뭔가 우리말스럽게 말이 이쁘게 만들어지기는 하지만 실전에서 학생들이 그렇게 했을 때 시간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마이너스가 있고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문제를 다 풀 수가 없는 부분이 생기다 보니 어떻게? 그냥 얘도 마찬가지야. 앞에서부터 다이렉트로 해석을 해라 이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중요한 차이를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이 구문을 알고서 앞에서부터 뒤로 차례대로 해석하는 거랑 모르고서 앞에서부터 뒤로 차례대로 해석하는 건 분명히 달라. 만약에 이런 걸 모르고 앞에서부터 뒤로 차례대로 해석을 해버리면은 그냥 단어를 갖다 나열하는 것밖에 안 돼. 그럼 의미가 정리가 안 된다고. 하지만 내가 이 공식을 알고 정리를 하게 되면은 아, 그것이 이러해. 근데 그것은 이거지. 얘가 이거 하는 거, 이러이러한 거. 다시 그것이 이러한데 그것이 얘가 이거 하거나 얘가 이거 하는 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알고 가면은 의미가 정리가 되는데 모르고 하면 그냥 단어를 나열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자, 그래서 가주어에 대한 학습은요. 먼저 이 공식을 숙지하는 게 1번. 그 다음에 2번은 뭐라고? 이거에 맞춰서 해석하는 연습을 하는 거. 그리고 더 나아가 이거에 맞춰서 영작을 하는 거. 그 정도 단계까지 가셔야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교재로 넘어가 볼게요. 16페이지로 가보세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방금 얘기한 게 이게 그냥 이렇게 내가 말로만 하면은 또 확 와닿지 않으니까 제가 한번 예문을 가지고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그냥 먼저 이 부분만 그냥 똑 잘라놓고 한번 해볼게요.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그것이 거의 불가능해.
뭐가? 느끼지 않는 것. cheerful, 되게 뭔가 신난다고, 기운이 돋는다고 느끼지 않는 게 불가능하고, 그리고 또한 뭐를요? 웃는 걸 시작하지 않는 것이 불가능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다시. 그것이 거의 불가능해. 뭐가? cheerful을 느끼지 않는 것과 또한 웃는 걸 시작하지 않는 것. 이게 불가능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 다음에 다시 그럼 제가 좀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도 좀 배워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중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거예요. 앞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왔어. 역시 when절이 이번에 또 어디에 나왔니? 부사 자리에 나오니까 부사절처럼 해석을 해주면 되는 거야. 우리가 들을 때 누군가 웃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우리가 들을 때 누군가 웃는 것을. 이것도 굳이 문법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hear 지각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 나온 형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물론 ing 대신에 뭐가 올 수도 있어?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요. 지각동사의 경우에는. 지금 선생님 저 이거 잘 모르겠는데요. 몰라도 상관없어요. 뒤에 나중에 보어 파트 가서 다시 얘기할 거니까. 자, 그럼 다시 우리가 누군가 웃는 걸 들었을 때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야. 뭐가 불가능하냐면 느끼지 않는 것이 불가능하대. 됐니? 그럼 느끼지 않는 게 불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거 아까 배운 거 생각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정이 두 개가 나왔지. 무슨 부정이야?
안 아,
이중 부정. 이렇게 되는 거네.
네.
안 하면 안 한다. 그러니까 부정이 두 개니까 합치면 뭐가 된다고?
안한 긍정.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느끼는 게 가능할 수밖에 없다.
음,
무슨 말인지 알겠죠? cheerful, 뭐 기운 나는, 신나는 이런 뜻이지. 그러니까 신나는 걸 느낄 수밖에 없다. 됐어요? 그리고 이제 또 여기 잘 봐. 제가 오늘 병렬 구조를 얘기한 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얘기한 건데 and가 나오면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야 되잖아. 근데 지금 여기서 이제 to부정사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지금 동사 원형이 나와 있지. 왜? 여기에 not to가 겹치니까 썼다가 얘를 어떻게 해준 거야?
병렬 생각.
지워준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신날 수밖에 없고 또한 웃는 걸 시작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한마디로 다른 사람들이 웃는 걸 보면 나도 어때진다? 웃음이 나고 신나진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근데 그거를 어떻게 표현했어? 이중부정을 이용해서 표현했기 때문에 이 문장이 뭐가 될 확률이 높다고요? 주제일 확률이 높다고요. 즉 웃음은 어떻다? 다른 사람, 그러니까 전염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 다른 사람이 웃으면 나도 되게 신나고 웃을 수밖에 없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돼.
됐니? 좋아. 그리고 이번엔 패턴 2로 가볼게. 자, 이거 수능에서 나왔었던 문장인데, 자, it's important. 중요해. 그것이 중요해. 뭐가? The media. 매체가 제공하는 것이 중요해. 뭘? 우리에게 다양하고 그리고 상반된 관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해. 다시 여기 잘 보세요. Provide A with B 하면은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근데 보통 이제 해석을 하다 이제 너네가 영어 지문을 보다 보면은 사실 이거를 외우는 게 그냥 해석을 위해서는 외울 필요가 없거든. 보통 보면 그렇잖아. 사람이 나오고 다른 게 나오면은 사람을 다른 거에게 제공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선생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외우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신 같은 데서 가끔씩 이런 거가 나올 때가 있어요. Provide A, 아니, 이거 이렇게 적을게. B for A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Provide B for A. 그러면은 봐봐. 내가 B하고 A를 바꿔서 적어놨다는 얘기는 얘하고 같은 뜻이라는 거야. 같은 뜻인데 B하고 A가 바뀌어져. 뭐일 때? for일 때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provide 같은 거 정도는요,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이 provide 같은 경우에 요거 대신에 뭐도 마찬가지야? supply도 마찬가지야. 둘 다 같은 뜻이죠. 공급하다, 제공하다. 됐니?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또 이런 표현 나오죠. diverse. 이게 다양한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opposing 하면 이게 이제 상반되는 이런 뜻이에요. 상반되는, 서로 다른 이런 의미가 되는 거지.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 중요해. 매체가 제공하는 거. 우리에게 다양하고 상반된 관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글의 주제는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중요성 나타내줬으니까. 매체는 다양하고 상반된 관점을 제공해야 한다. 제목으로 표현하면 매체의 역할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또 이런 문장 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주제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좀 부연 설명을 해볼게. 여기 컴마 so 나와 있죠? 제가 그래서 이제 so 정리를 하나 해드릴 겁니다. 뭐냐면 잘 보세요. So that 주어 can 이런 거 있어요. 물론 여기 can 대신에 그냥 일반 동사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똑같은데 차이가 이거 하나 있어. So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뭐가 달려있어? 컴마가 이렇게 달려있어. 요게 이제 차이가 뭐냐? 위에 거는 이때 이 so that은요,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밑에 거는요. 요 컴마 so that은 그래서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 that 있죠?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해요. 자, 그럼 이제 여기로 올라와 봐봐. 올라와서 보면은 여기 컴마하고 so 나온 다음에 주어, can 동사 이렇게 나왔지. 그리고 이때 so는 해석 어떻게 해주면 돼? 그래서라고 해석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다시 중요해. 매체가 제공하는 것이 우리에게 다양하고 상반된 관점을. 그래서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선택할 수 있어. 최고로 이용 가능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 그러니까 다양한 걸 제공해 주니까 우리가 봐서 거기서 최고의 것을 고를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되게 중요한 지문이었어. 한마디만 더 하고 옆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까 제가 공식 정리해드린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그 that절 자리에 사실 다른 명사절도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지금 이번에는 바로 옆 페이지, 우리 17페이지에서 A번에다가 또 진주어 찾아서 밑줄 긋고 그 진주어 부분 해석 한번 해보세요.